안녕 친구들, 정말 반가워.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 짜잔! 슈의 라면 가게 게임하기! 정말 재밌겠지? 뭐? 닥치고 롤이나 하라고? 아무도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그래! 분명 재밌을 거야.
재미없을 것 같은데.
닥쳐! 오늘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이 씨발, 그럴 거면 왜 물어본 거야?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알아볼까? 내가 천천히 읽어줄 테니까 따라 읽어봐. 하나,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가 있다.
뭐? 뭔데 왜?
따라 읽어! 자, 다시 읽어줄 테니까 따라 읽어봐. 하나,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가 있다. 뭐라고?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그게 말이야, 그게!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가.
다 크게!
냄비에 물을!
너무 시끄러워!
야, 이 새끼야, 니가 크게 말하라며!
자, 다음 둘, 라면과 스프를 아무 때나 넣어도 되지만 파와 계란은 꼭 물이 끓어.
됐으니까 빨리 시작이나 해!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물 부어서 끓이면 되잖아!
아하!
아하는 지랄!
자, 그럼 물을 붓고 그 다음 뭘 넣어?
야, 이 새끼야, 너 하루에 라면 7봉씩 처먹잖아! 그런데 왜 끓일 줄 모르는 거야!
끓이는 방법을 읽다가 말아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야.
야, 이 새끼야! 니가 집에서 하던 대로 하면 된다고!
아하! 뭐야? 엄청 쉽잖아.
뭐하는 새끼야!
자, 그럼 한번 열심히 끓여볼까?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시한폭탄 아니야!
뭔 개소리야!